아직까지는 뭐 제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고 모든 선수들이 또 다른 장점이 있기 때문에 감독님이 또 어떻게 경기 나가실지는 결정하시는 거고 그 결정에 따라 저는 최선을 다할 생각이에요. 공격수로서 이제 팀에 이제 공격 포인트가 없고 또 이제 팀이 아무래도 일 승 일 패 좀, 좀 힘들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제가 그쪽에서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이 좀 컸고 또 이제 아직 한 경기가 남아가지고 그 경기에서는 좀 잘해볼 생각입니다. 일단 저희가 이제 어, 이 년 동안 같이 준비해왔던 그런 걸 모든 걸 섞어가면서 하다 보면은 또 저희 팀이 워낙 팀워크가 좋아가지고 또 삼 차전에서도 좋은 플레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영욱이 외에도 이제 모든 공격수들이 아직까지 포인트가 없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일단 공격수로서 이제 팀의 모든 선수들이 골이 없다 보니까 많이 좀 안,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안, 소심해지고 막 좀 말이 좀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 경기니까 이제 또 다 같이 공격수들이 하는 말은 이제 누구라도 이제 골 넣고 꼭 팀을 승리로 이끌고 싶다, 그런 개인 욕심 버리고 팀으로 가다 보면 또 한 골을 나오지 않을까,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영욱이가 말했던 게 이제 자기는 두 번 나왔는데 한 골이라도 꼭 한 골이라도 넣고 싶다고 많이 옆에서 도와달라 했는데 일단 남아공전에서 제가 이제 영욱이 최대한 도움 주려고 해봤는데 그게 좀 안 됐던 것 같고 이제 한 경기 남았는데 만약 뛰게 된다면 또 이제 영욱이가 한 골 넣을 수 있도록 최대한 옆에서 도와 서포트할 생각입니다. 어, 두 번째 경기 남아공전 끝나고 일단 강인이가 이제 또 다 같이 미팅하는 자리에서 이제 자기가 먼저 고맙다고 말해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저희도 이제 하나의 팀으로서 이제 또 다 같이 고맙게 생각하고 또 모든 선수들이 열심히 다 뛰어줬기 때문에 승리한 거라 생각해요. 제, 저 말고도 이제 또 오래 있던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떻게 보면 오늘 훈련이 마지막 훈련이 될 수도 있고 내일 경기가 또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데 꼭 그렇게 안 되게끔 하려고 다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 이제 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또 이제 최대한 한 발짝 더 뛰고 모든 선수들이 하나로 돼서 이길 수 있- 있게끔 경기하겠습니다. 뭐 일단 제가 어, 축구하면서 포드라는 자리에 처음 서봤던 자리고 이제 생각보다 어려운 자리였고 그게 또 제가 하는 사이드 플레이서보다 안쪽에서 하는 플레이가 훨씬 더 좀 어려움을 겪었고 그런 거에서는 또 경험이니까 일단 부딪혀보고 했는데 잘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.